그림과 같이 6,3, 그 다음 무게중심이 있습니다. 무게중심의 좌표는 4,1이라고 되어 있어요. AB 길이는 루트 17이고 그 다음에 AC 길이는 루트 29일 때 L 길이 B에서부터 C까지 선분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. A와 G를 연결하게 되면 우리가 이 빨간색 선은 중선이죠. 그래서 BC의 중점과 연결이 될 거고요. A에서 G까지 길이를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구하게 되면은 4 플러스 4 해서 2루트 2로 나옵니다. 무게중심은 중선을 2대 1로 내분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A에서 M까지 길이는 3루트 2가 될 거예요. 자, 그럼 이때 삼각형 ABC에서 중선 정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AB의 제곱과 AC의 제곱을 더한 건 2 곱하기 AM 제곱, 3루트 2 제곱하면 18, 그 다음에 BM의 제곱. 좌변은 46이에요. 2로 나누면은 23이 되겠죠. 23은 18 더하기 BM의 제곱입니다. 따라서 BM 길이는 루트 5로 나오게 되고, 자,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B에서 C까지 길이, 즉 BM 길이의 2배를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L 길이는 2루트 5고요. 자, 2루트 5를 제곱해야 되니까 정답은 20으로 나오게 됩니다.